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참 전도했던 어린 교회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참 남다르게 풍성하게 임했던 교회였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트로아에서 동쪽으로 인도 쪽, 이 소아아시아 쪽을 향해서 복음을 들고 나아가려고 할 때 성령께서 이를 막으셨어요. 성령께서 어떻게 막으셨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셨을지, 실제로 그쪽으로 가는 길을 전혀 주님께서 기회를 안 주셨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 길이 열리지 않아서 못 가는 일도 있겠고, 아니면 환상 중에 성령께서 가지 말라 하셨을 수도 있고, 마음속에 어떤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명백한 것은 사도는 이것이 성령의 역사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시아로 가는 것을 보류했는데, 그 동안의 환상 가운데 이제 마게도니아 사람이 나타나서 여기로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트로이에서 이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서 그리스로 건너가게 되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배를 타고 바로 건너가면 이 그리스 반도의 북부 지방에 도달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마게도냐 지방이에요. 우리가 왜 영남 지방, 호남 지방 이렇게 하는 것처럼 바로 이 마게도냐 지방으로 가게 된 거죠. 그리고 그곳에서 첫 성이 되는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데 감옥에 갇히게 돼요. 그리고 그 간수의 집이 이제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되고, 그리고 이제 이 복음이 그곳에 전파되게 되었는데, 유대인들이 하도 난리를 쳐대면서 소요를 일으키기 때문에 결국은 사도 바울이 그곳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가게 된 곳이 데살로니가예요. 데살로니가에서 3주 동안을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이곳에서도 유대인들이 얼마나 난리를 쳐대는지 결국 사도 바울이 밤에 이제 이곳을 떠나게 되지요. 떠나온 이후에 이 3주일밖에 복음을 전하지 않았던 이 교회에 대하여 얼마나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지 자나 깨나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한 마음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너무나 너무나 안타까운 심정으로 자기의 제자 디모데를 데살로니가에 보내서 모든 사정을 살피고 오게 하였는데, 디모데가 돌아와서 전한 소식은 너무나 놀라운 것이었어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부터 보통 모습이 아니었어요. 이들이 사도 바울이 말씀을 전할 때에 이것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는데 이 말씀이 그들 속에서 역사하였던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복음이 말로만 임한 것이 아니라 확신과 큰 능력으로 함께 임했습니다. 그래서 환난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이 복음을 받아들였는데 그들은 사도 바울이 떠나간 이후에도 여전히 환난이 있는 그 가운데서도 믿음을 굳게 지키고 있었던 것이죠. 그 순결한 믿음, 그 아름다운 믿음에 대한 소식을 이제 디모데로부터 전해들은 사도 바울이 마음속에 기뻐하고 그리고 이들을 위해서 이제 더욱더 힘써 기도하게 되었는데, 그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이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깊이 있게 전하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말씀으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과 교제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3장에서 사도 바울이 기도할 때 너희에게 나아갈 길이 열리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너희에게 나아가 이 복음을 전하고 싶고 너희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기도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사랑이 이 성도들 가운데 충만하기를 위해서 기도해요. 어려울 때에 이 어려움을 이기게 하는 길은 사랑이에요. 사랑이 있어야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것이지, 사랑이 없으면은 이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가 없어요. 환난이 찾아올 때 환난을 이기게 하는 길은 사랑입니다. 사랑을 받으면 어려움을 견뎌요. 사랑을 받으면 환난이 다가와도 이 환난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없으면 너무나 너무나 연약해서 쓰러져요.
사랑이 없으면 메말라요. 사랑이 없으면 부러져요. 그러나 사랑이 있으면은 부러지지 않고 그는 이것을 능히 이겨내는 거예요. 여러분, 환난의 때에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가 있다면 여러분, 그 공동체는 얼마든지 이 환난을 이길 수가 있어요. 혹은 여러분이 이런 복음 때문에 환난을 겪지 않는다 할지라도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찾아오고 삶의 어떤 고통들이 찾아오고 그럴 때에 내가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 안에 있다면 이 모든 일들을 능히 견디고 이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는 사랑이 없습니다. 그러면 정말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내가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데 우리 예수마을은 사랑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마을에 사랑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교회에 사랑이 있어야 돼요. 사랑이 없으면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사랑을 간구하고 있었다 하는 거예요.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를 마감하면서 사도 바울이 기도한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대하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평강이라고 번역한 이 말은 평화입니다. 평화. 때로는 평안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이것은 샬롬을 말하는 거예요. 샬롬. 우리들이 왜 인사말로 샬롬 이러는 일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예, 샬롬이란 것이 뭐냐면은 평화라고 하는 말이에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은 샬롬, 평화에다가 땅이라고 하는 말이 합쳐져서 평화의 땅이란 말이에요. 평화의 땅. 이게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니까 이 평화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큰 주제입니다. 평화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큰 주제이고 이것이 복음을 우리에게 설명하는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은혜와 평강이라고 하는 말이 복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복음의 축복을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의 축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샬롬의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과 정말 함께 친밀한 교통 가운데 있었어요. 그런데 인간이 범죄하면서 하나님과의 이 친밀한 교제가 깨어지게 되었는데 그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에게는 저주받은 자요 원수가 되어버리고 말아요. 자, 이런 비참한 가운데 떨어진 이 인간은 하나님과의 평화를 상실하게 됩니다. 평화로운 관계면은 늘 그 앞에 편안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평화로운 관계가 아니고 원수 관계라면 그 앞에 나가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눈치를 봐야 되잖아요. 응? 부모님하고 관계가 안 좋은 사람은 눈치를 봐야 돼. 잘못한 아이들이 엄마 눈치를 봐요. 엄마 기분이 좋은가 안 좋은가. <laughs> 기분이 좋을 때 성적표를 내밀어야지 <laughs> 기분이 나쁠 때 성적표 내밀었다가는 이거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 평화라고 하는 것이 관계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샬롬의 하나님과의 이 샬롬이 깨어져요. 인간이 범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의 샬롬이 깨어지면서 인간은 모든 샬롬을 상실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의 마음의 불안과 두려움, 공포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의 그 극단적인 모습들이 인간의 마음속에 어떤 장애로 작용하는 거잖아요. 공황장애 같은 것, 이런 것들, 그리고 자기도 자기를 제어하지 못하는 이런 심리적인 어떤 이런 모든 문제들, 이런 것들이 일어난 이유는 하나님과의 샬롬이 깨어졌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의 샬롬이 깨어지고 나니까 이제 부부간에, 부모 자녀간에, 형제간에, 그리고 이웃간에 모든 인간 관계들이 이제 샬롬을 상실하게 돼요. 서로 다투고 미워하고 때로는 죽이고 이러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인간에게 찾아온 모든 비극의 그 원인은 바로 샬롬의 상실이에요. 평강이 사라진 거예요. 자연도 인간과의 관계가 평화롭지가 않습니다. 이 땅은 원래 인간이 경작하면 순순히 순종하도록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인간에게 정복하고 다스려라 하고 명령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땅이 반역을 하기 시작합니다. 가시를 내고 엉겅퀴를 내고 씨를 뿌려도 순순히 수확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땀 흘리고 수고하는데 그것에 비하여 얻는 것은 작고 작을 수밖에 없어요. 자연도 이제는 인간과 샬롬을 유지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때로는 기근이 찾아오고, 때로는 홍수가 찾아오고, 때로는 큰 어떤 지진과 해일이 찾아오면서 인간의 삶의 평화가 사라지게 돼요. 이 평화가 사라진 인간의 삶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샬롬의 하나님께서 샬롬을 상실한 이 인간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셔. 이 샬롬을 회복시키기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샬롬을 회복시키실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친히 그 죄값을 감당하시면서 하나님과 다시금 샬롬을 회복하는 은혜의 자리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의 샬롬이 회복된 사건, 그것을 가능하게 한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히브리서 10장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육체를 찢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새롭고 산 길을 열어 놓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휘장은 그의 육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보혈, 바로 이 보혈은 휘장이 찢어진 그 사이에서 흘러나온 피를 말하는 거예요. 육체가 찢어지고 그 속에서 흘러나온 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닫혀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왜? 길이 열렸으니까. 원수 사이가 되면은 길이 꼭꼭 닫혀 있어요. 국경을 차단하듯이 이 양자 간에 평화가 없이 전쟁하는 상태에 있으면 국경은 삼엄합니다. 군대들이 나와서 총을 들고 지키고 서 있고요. 누구라도 국경을 넘으려고 하면 아주 이 군인들이 가만히 있지 않죠. 예, 잡으려 하고 못 잡게 되면 총을 쏴서라도 이 국경을 단속하려고 해요. 그런데 평화롭게 되면은 그러면은 국경이 사라져요. 유럽에 갔더니 그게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거기서는 그냥 국가와 국가 사이의 경계가 없어요. 우리가 부산에서 경남으로 넘어갈 때 뭐 누가 검문 검색하고 뭐 증명서 내고 이러지 않잖아요. 왜? 같은 나라니까. 그냥 우리는 뭐 경계 없이 다 다녀요. 그런데 유럽에 갔더니 유럽이 정말 그러더라고요. 그냥 국경이란 게 없어. 그냥 다 다녀. 차 타고 가면 다 한 나라 같아. 야, 신기하죠? 국경이 사라지니까 한 나라가 되어서 그냥 자기 나라처럼 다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에 가서 살든 그냥 나는 지금 독일 사람인데 프랑스 땅에 가서 살아도 아무 상관없어요. 야, 세상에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을 가능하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께 나아갈 엄두를 못 냈어요. 하나님이 두렵고 떨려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자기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아예 엄두를 못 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평강의 하나님이 할 때 이 평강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할 때에 우리의 머릿속에 이 평강의 의미가 떠올라야 돼요. 하나님께서 평강, 즉 샬롬의 하나님으로서 우리와 정말 화평한 사랑의 관계 속에 계셨는데 인간이 범죄하면서 샬롬이 깨어지고 이 결과가 인간의 삶의 비극으로 찾아와서 인간은 모든 것과 불화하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의 불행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샬롬을 회복시키셔요. 그래서 회복된 샬롬, 이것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회복됐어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원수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어요. 이것이 샬롬의 극치예요. 원수가 자녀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샬롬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샬롬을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삶 속에 가지고 살게 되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샬롬을 주시는 분이에요. 빌립보서 4장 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이게 뭐예요? 샬롬이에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샬롬이 너희의 무엇과 무엇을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샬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를 하셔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샬롬이 우리의 지각을 뛰어넘는, 즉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샬롬이 우리에게 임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 샬롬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요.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조변석개 하는지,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연약하고 우리의 마음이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얼마나 이 가슴이 뛰고 답답하고 고통스럽고 정말 우리의 마음은 힘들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샬롬이 임하면 우리의 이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평안하게 되는지, 이 파도치던 이 아주 경랑이 치는 이 바다가 잔잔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샬롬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누구의 샬롬이? 하나님의 샬롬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 우리의 생각도 얼마나 얼마나 이 번잡한지, 우리가 참 어떤 일 하나만 생기면은 그것 붙들고서는 뭐 생각하느라고 막 복잡해요. 복잡한 생각이 우리의 이 생각 속에서 막 얼마나 일어나는지, 이럴까 저럴까 이럴까 저럴까 온갖 생각이 일어나는데, 실제로 여러분 무서운 일 때문에 무서운 것이 아니라 무서운 생각 때문에 무서운 거예요. 사람들이 정말 무서운 것은 무서운 장면 때문이 아니라 그 무서운 장면에 대한 상상 때문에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라서 죽는데 정말 뭐가 이게 두려운 것 때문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상상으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연약한지 몰라요. 우리의 생각이 많고 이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고 더 고통스럽게 하고 두렵게 하고 이러는 것이죠. 그런데 그 생각을 무엇이 채워요? 하나님의 샬롬이 채우고 하나님의 샬롬이 위로하는 거예요. 샬롬의 하나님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이 샬롬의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의 뜻과 생각을 지켜주시면서 우리의 삶을 샬롬으로 인도하시는데, 마침내 마침내 이 샬롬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의 끝에 우리를 평화의 나라로 인도하십니다. 이게 샬롬의 나라예요. 샬롬의 나라.
이 평강의 하나님 앞에 지금 사도 바울이 기도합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즉 샬롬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샬롬을 회복하게 된 것은 죄 문제를 해결하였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샬롬을 회복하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샬롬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생각을 지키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과의 샬롬을 지켜나가야 돼요. 이전에 아담이 범죄하여 이것을 상실했던 우리의 이 비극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지금도 우리는 완전히 벗어버리지 못한 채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샬롬을 정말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샬롬을 깨뜨리는 일이 있다면 우리는 이것을 온 힘을 다해서 막아야 된다는 것이지요. 겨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과의 샬롬이 회복되었는데 이것을 소중한 줄 모르고 아무렇게나 그냥 대한다면 얼마나 어리석겠어요. 이럴 때 이 하나님과의 샬롬을 계속적으로 유지해 나가는 것이 무엇이냐는 거죠. 오늘 성경은 이것을 거룩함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도의 거룩함. 성도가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샬롬을 계속하여 유지하고 이 샬롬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거룩함을 상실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기쁨을 빼앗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부쩍 불쾌라고 불러요. 아버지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아프게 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아버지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아프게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거룩함을 상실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는 하나님과의 샬롬을 회복했는데 이 하나님과의 샬롬의 회복은 그의 거룩하게 됨을 통해서예요. 그래서 우리를 가리켜서 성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거룩한 무리들이죠. 거룩한 무리들. 이게 샬롬의 회복이 바로 우리의 거룩함의 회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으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서 우리를 정결하게 옷 입히셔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사 이 샬롬을 회복시키셨거든요.
그런데 이 샬롬을 깨뜨리는 일은 무엇이냐면은 그의 정결함, 그의 의로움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거룩함의 상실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거룩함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신학에서는 이것을 가리켜서 성화라고 불러요. 성화. 우리들은 성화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거 바로 거룩함의 거룩함. 그래야 하나님과의 평화가 이루어지고 계속적으로 이 평화 가운데 있는 거예요. 잘 지내다가 죄 지으면 불안해지죠. 이게 평화가 사라지는 거예요. 화목함이 깨어지죠. 이게 평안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평화는 성도의 거룩함을 통하여 계속적으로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평강의 하나님과 성도의 거룩함의 관계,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기도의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기도한 다음에 사도는 하나의 믿음을 고백하고 있어요. 24절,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laughs> 기도하면서 믿음을 고백해요. 너희를 부르신 이는 어떻다고요? 미쁘시니. 미쁘다라는 말은 믿음직하다라는 말입니다. 믿음직하다 하는 말인데, 사람은 믿음직하다 하고 이것은 그냥 그럴듯한 어떤 짐작이지만, 혹은 외적으로 보면서 아, 그렇게 보인다라는 의미지만, 하나님에게서는 이것이 무엇이에요? 100% 진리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코 변치 않으시는 신실한 분이시다라는 말이 미쁘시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세요. 여러분, 민수기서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며 그 약속하신 바를 변개치 아니하시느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미쁘심이에요. 바로 그 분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부르셨으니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구원의 완성으로 인도해 가시는 이 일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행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미쁘심이에요. 샬롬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샬롬으로 부르셨는데 샬롬의 완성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미쁘심이에요. 사도는 하나님을 이렇게 미쁘신 분으로 믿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당연히 당신이 우리를 구원하셨으므로 구원의 완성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용기 있게 샬롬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되 거룩한 성도, 거룩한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